거울에 이것 비치면 지금 집에 누군가 있어요. 혹시 아무도 없는데 거울 속에 이것이 보인 적 있나요? 그럼 지금 집에 당신 말고 누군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풍수에서 거울은 단순한 물건이 아닙니다. 기운을 비추고 숨은 존재를 드러내는 문이죠. 특히 밤 열한 시 새벽 세 시 사이 거울 속에 사람 형체나 검은 그림자가 보였다면 그건 단순한 착시가 아닙니다. 허공의 기운이 당신 집에 스며들었다는 뜻. 거울은 원래 영적 존재들이 드나드는 통로로 여겨져 잘못 놓이면 귀기를 불러들이고 거울의 문틈이나 어두운 복도가 비치면 기운이 틀어지고 낯선 존재가 자리를 잡게 됩니다. 거울엔 현관문, 침대, 화장실, 창밖 절대 비치게 하지 마세요. 특히 밤엔 천이나 커튼으로 거울을 가리기. 거울 옆에 청명한 물 한 컵을 놓으면 어두운 기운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요즘 자주 잠에서 깨고 누군가 곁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드셨다면 그건 당신이 느낀 게 맞습니다. 지금 거울을 한번 다시 보세요. 밤에 이 영상 보셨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 기운을 돌려보세요.